안녕하십니까. 성공자 리더 따라잡기 전은숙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음, 날씨도 굉장히 좋고 옷이 좀 화사해졌죠. 그죠? 봄날이에요. 봄날에 맞게 기분도 조금 상쾌하게 보내고 싶은 하루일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. 너에게 성공이란 무엇이니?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 방송을 보고. 제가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저에게 성공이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저에게 성공이란 제가 돈을 버는 게 아니더라고요. 돈을 버는 거는 뭐 내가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면 언제든지 돈은 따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까지 제가 그렇게 살아봤더니 돈을 열심히 하는 가운데 누구나가 따라가는 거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개개인이 갖고 있는 성공의 기준은 다른 것 같아요. 저에게 성공이란 제 아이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 학교 생활에 적응을 잘해서 나중에 사회인으로 잘 적응할 수 있게 키우는 게 저의 성공의 목적이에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였고, 그리고 그 아이의 뒷바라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아, 나도 열심히 엄마의 모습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다. 제가 아이에게 너 공부해 공부해 이게 아닌 엄마가 일하는 여성으로서 본보기를 보여야겠다라는 기준으로 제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성공의 목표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어떤 분들은 뭐 그냥 하루 일과를 좀 행복하게 보내는 게 성공이라고 이름 붙이기에 뭐하지만 그분이 갖고 있는 하나의 저거라고 삶의 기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. 삶의 기준은 누구나가 다르기 때문에 성공의 기준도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뭐 이렇게 이름을 성공자 리더 따라잡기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너는 돈 버는 게 목적이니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렇지가 않아요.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당연히 돈은 벌어야겠지만 그거는 기존 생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마이너스만 아니면 될 것 같고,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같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 내 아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물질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엄마였으면 좋겠고, 그리고 내가 내 자리에서 내가 나이 먹었을 때도 어느 정도의 일을 하는 여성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, 그리고 내 주변의 친구들이, 내 주변의 지인들이, 내 주변의 고객들이 행복하게 돈으로 걱정하지 않는 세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벌게끔 해주고 싶고, 나 혼자 버는 세상이 아닌, 나 혼자 많이 벌어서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같이 갈 수 있는 그 세상을 만드는 게 제 목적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계획을 짜고 나서부터 길이 하나씩 보였고 그거에 대한 실천을 하나씩 해, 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에요. 그 과정 중에 제가 분명히 뭐 힘든 일도 생길 거고 좋은 일도 생길 거지만 너무 좋은 일이 생겼다고 자만하지 않고 그리고 힘든 일이 생겼다고 해서 쓰러지지 않는 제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그게 저의 성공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. 성공이라는 게 굳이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끝까지 지속할 수 있는 힘인 것 같아요. 스티븐 잡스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어느 분야에서 그 사람이 성공을 하려면 특출난 뭐 재능이 있거나 머리가 좋거나 이것이 아닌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그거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저 역시나 그 힘을 끝까지 길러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하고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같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성공이 긴 시간에 먼 멀리 있는 그게 성공의 목표가 아닌 오늘 하루 내가 오늘 하루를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내가 계획한 대로 보냈다라면 그거 하나도 큰 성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께 오늘 하루의 성공을 선물합니다. 제가 목표한 것도 오늘 하루의 성공을 계획한 거를 잘 지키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고 다음에 또 만납시다. 이 다음에 또 만납시다.